굿모닝 삼육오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이 지난 후 지난 역사를 되돌아보되 특히 예루살렘 중심의 다윗 시대를 살펴보며 제사장 나라 재건을 꿈꾸기 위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휘장 아래에 있는 언약궤로 인해 마음 아파하면서 성전을 짓고 싶다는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다윗의 소망에 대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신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을 통해 그 소원을 이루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후손으로 이스라엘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고 하는 엄청난 축복의 약속까지 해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다윗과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는 아무리 강한 상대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에게 승리가 있다는 것을 주변 모든 나라들에게 확실히 드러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서 비로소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되었으며 다윗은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을 공의와 정의로 다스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종 다윗의 이야기를 기록한 역대상 십칠 장에서 이십 장까지 읽겠습니다.
제이백이십팔 일 역대상 십칠 장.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삼, 주권자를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백성 대적으로 네게 복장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있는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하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곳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역대상 십팔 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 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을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족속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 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역대상 십구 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공함인 줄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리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믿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상네 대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친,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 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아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역대상 이십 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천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쏘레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셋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스물넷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소망인 성전 건축 계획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온 다윗은 자신은 도망자의 신세에서 벗어나 백향목 궁에 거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아래에 둔 것이 마음에 걸려 언약궤를 모실 성전 건축을 소망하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의 소망에 나단 선지자도 기뻐했으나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소망과는 다른 하나님의 뜻을 밝히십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이 말씀은 다윗에게 부정적인 의미로 성전 건축을 불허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윗의 이 도발적인 상상을 기뻐 받으시고 크게 감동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어깨에 메어 옮기도록 설계되었던 언약궤를 집을 지어서 모시겠다는 생각은 사실 아무도 할 수 없는 생각이었는데 다윗이 이 도발적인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아닌 다윗의 아들에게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 놀라운 복을 주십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이름을 세상에서 존귀한 이름이 되게 해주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을 향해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을 주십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히, 어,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는 다윗에게 성전, 성전 건축을 허락해 주시면서 대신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설계도를 가지고 건축에 필요한 모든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십니다. 즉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하라고 허락해 주시면서 하나님 주신 설계도대로 건축할 자재들을 준비해서 진행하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왕이라 하지 않고 주의 종이라고 칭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그의 아들, 아들 대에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과 또 다윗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에 들어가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 자신은 하나님의 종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의 백성이라고 칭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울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말한 것과 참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의 종의 기도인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감사의 기도를 통해 다윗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에, 언약, 언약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구한 기도를 통해서는 다윗이 얼마나 충성된 종인지도 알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인 암몬 족속은 형제국인 이스라엘과 적대적 관계로 지냅니다. 역대상 십팔 장과 십구 장에는 다윗의 승전 기록이 계속됩니다. 암몬과 아람에 대한 승리의 기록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 하와 비교했을 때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받아들인 일과 또 우리아를 죽인 사건은 생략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 왕조의 전쟁 승리 기록에 독자들로부터 하여금 집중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이 암몬과의 전쟁을 치릅니다. 전쟁의 발단은 다윗이 암몬에게 보낸 조문단을 암몬의 왕 하눈이 수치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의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아멘. 이는 암몬의 방백들이 다윗의 조문 사절단을 정탐꾼으로 오해하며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롯의 후손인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과 형제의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줄곧 적대적인 관계로 지냈습니다. 그들은 일찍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암몬 왕 나하스는 길르앗 야베스 거민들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암몬은 또다시 다윗이 보낸 사신들을 조롱하면서 이스라엘을 적대시한 것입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외교적 결렬을 행한 암몬은 결국 이스라엘의 강력한 군사력 앞에 무너지고 맙니다. 암몬과 아람 연합군이 다윗과 맞섰지만 결국 패하고 맙니다. 암몬의 왕 하눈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은 천 달란트를 들여서 아람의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또 병사들을 용병으로 고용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분명하게 확인된 한 가지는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현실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승리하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전쟁 후에 암몬을 도왔던 아람도 다윗의 공격을 받고 패하게 됩니다. 그 후에 아람은 다윗과 화친 조약을 맺고 이스라엘을 섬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사실은 사무엘 하에 기록된 밧세바 간음과 우리아 살해 사건, 그리고 압살롬 반역 사건은 역대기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의도적으로 생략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대기는 포로 귀환 세대에게 다윗 시대의 영광을 재현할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다윗의 명성에 누가 되는 내용들은 거의 다 생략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역대상 십칠 장에서 이십 장까지 읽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고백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동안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이방 나라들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들로부터 정기적인 조공을 받았고 많은 전리품을 상납받았습니다. 다윗은 전리품 중 가장 귀한 금, 은, 놋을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다 바쳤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뜻에 의해 자신이 직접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했지만 다윗이 이같이 성전을 위해 전리품을 비축해 두지 않았다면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것에 욕심내지 않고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집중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존경, 존경받는 왕이 되었고 하나님께는 인정받는 왕으로서 세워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감으로써 만사 형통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